당분간 크게 춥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야간에는 곳곳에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으니 늦은 시간까지 스키를 즐기시는 분들은 더 따스하게 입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 강하겠고요. 일요일에는 오전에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부터 눈이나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차츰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스키나 스노보드를 타다 보면 여러 가지 사고가 일어날 수 있죠. 그중 설맹증은 장시간 스키를 타다 눈동자가 오랜 시간 동안 자외선에 노출되면서 안구에 생기는 질환입니다. 흰 눈에 반사된 햇빛에 포함된 자외선으로 인해 각막세포가 손상돼 세균이 침투하거나 염증이 일어나기도 하니까요. 스키나 스노보드 타실 때는 꼭 고글이나 선글라스로 눈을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 탁한데요. 내일과 모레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나아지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 강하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스키장 날씨였습니다.